자, 안녕하세요. 1월 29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식남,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일단 오늘은 되게 좋아요. <laughs> 금요일날 정말 좋은 내용이 나와가지고 요거 보면서 이제 가면 될 것 같은데 핵심이 뭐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이날 경기 연착륙에 대한 기대감이 지속된 가운데 최근 지수 상승에 따른 이 고점 매도 물량이 출회되면서 미국 증시는 전체적으로 혼조세로 장이 마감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 일단 목요일이었나요? 이때 미국의 GDP가 발표되었는데 정말 긍정적이었죠. 그러면서 미국 경기는 강하다라는 걸 또 한 번 보여주게 되었었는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날 공개된 물가 지표가 되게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주인공은 누구냐? PC, 개인 소비 지출. 근데 이게 어떠한 숫자를 보여줬기 때문에 긍정적이냐, 이걸 좀 설명드리도록 하자면요. 일단 일반 지표는 0.2% 상승해 시장 예상치에 부합을 했거든요. 에너지와 식료품을 포함한 요 가격지수 같은 경우에는 2.6을 상승해서 전월과 같은 수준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에너지와 식료품, 이 변동성이 큰 두 가지를 제외한 근원, 이 PCE를 보잖아요. 그러면 2.9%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이게 왜 상징적이냐면 3%를 하회한 게요, 2021년 3월 이후에 처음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본격적으로 돈 풀고 나서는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숫자가 3% 아래 2.9라는 이 숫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야, 이거 유동성 풀기 전의 숫자까지 이렇게 돌아왔다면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 커질 수 있겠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기억을 해야 되는 게 뭐냐 하면, 이번에 발표된 게 12월 달 지표거든요. 근데 미국의 12월 달은요, 가장 소비력이 강한 시즌입니다. 왜냐면 블랙 프라이데이부터 시작을 해서 연말 할인 같은 거 들어갔을 때 이 소비를 많이 하잖아요. 그게 제대로 겹쳤는데도 이러한 숫자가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와, 이거 너무 좋은데? 저절로 생각을 하면서 볼 수밖에 없는 거고, 자연스럽게 이 FOMC에서 연준이 어떠한 발언을 할지에 대해서 사람들이 집중을 하면서 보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다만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저렇게 좋은 지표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3월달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있죠. 이게 올라오지는 못했어요. 조금 더 빠져서 오히려 지금 47.4에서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시장에서 지금 보는 중로는 그냥 3월은 지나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5월 보자 했을 때 5월 달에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 몇 프로다? 80%가 넘는다. 그래서 지금 나오는 지표가 3월 쪽에도 이 간접적인 영향이 가고는 있지만 5월 쪽에 조금 더 직접적으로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연준이 스탠스를 만약에 급격하게 바뀌지 않는다면 시장의 중로는 결국 5월로 가지 않을까. 우리도 이런 식으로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더 봐야 될 건 뭘까요? 당연히 이번 달 말에 진행될 이 FOMC가 되겠죠. 30일부터 이제 31일까지 진행이 되고 이제 회의 끝나면은 어떤 내용들이 있었는지 발표할 겁니다. 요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뭐가 됐든지 간에 지금 나오는 내용을 봤을 때 최악은 지나갔다라는 부분으로 엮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조금 더 집중을 하시면서 넉넉하게 일정을 두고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국제유가는 WTI 기준 78.01달러로 플러스 0.84% 상승 마감하였고요. 채권은 약세, 달러는 약세, 금 가격은 하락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시장에서는 뭐 고용지표도 보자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까고 봐야 되는 거니까 그냥 가능성이 열려있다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지금 떠오르고 있는 섹터가 무엇이다? 몇 번이고 강조드리고 있지만 AI 관련되어 있는 모든 섹터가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AI on-device부터 시작을 해서요. AI, 클라우드, 서버 등등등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해가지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그냥 올해 1년 동안은 좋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런 만큼 이 반도체 회사들 흑자불 가능성 높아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미국의 공장 지금 조금 일정이 delay되는 이러한 모습들이 보여주곤 했었는데 보조금 청신호 얘기 나오면서 속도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인텔이나 TSMC도 수혜를 본다라고 하는데 어차피 얘네들은 점유율을 확고하게 가지고 있는 이러한 이제 종목들이기 때문에 삼성 같은 경우에도 지금의 점유율을 지키면서 이 보조금을 받게 되면은 막 엄청나게 급등을 하는 성장성이 보여지진 않겠지만 지금 유지하면서 단기적으로 호재 들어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공장 이렇게 짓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만큼 출하되는 물량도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판매할 수 있는 이 판매처만 확실하면은 걱정 없이 실적 쭉쭉 늘릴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지금은 AI 반도체 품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자, 그리고 한화 지금 세계 첫 번째 친환경 해운사를 설립하게 될 것이다 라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였습니다. 미래 선박시장을 선점하겠다라는 이러한 계획인데, 이 핵심이 뭐냐면 요즘 나오고 있는 친환경 선박이라고 하는 것들 같은 경우에도 10에서 20% 같은 경우에는 좀 저품질의 석유를 넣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거를 100%로 운항하기 위해서 현재 연구 개발을 하고 있으며, 지금 이쪽으로 그나마 이제 조금 쓰는 요 선박으로 바꾸는 것도 속도가 좀 지지부진한 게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총대 메고 먼저 이거 선점하는 건 물론이거니와 관련 시장 이게 확실하게 좋은 효과를 보여주면은 전 세계에서도 생각할 거 아니에요. 너희는 왜 안 해? 그거 이제 분위기 만들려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것 같다. 그리고 혹시 합니까? 이게 미래 먹거리가 될 수도 있을지. 그래서 일단은 요 관련으로 해가지고 이 조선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좋은 상황이다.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2000년대, 1990년대 후반에 지어진 이 만들어진이라고 하죠. 만들어진 이 선박들의 수명이 거의 다 끝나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 이제 배 교체하는 요 부분으로 주문도 상당히 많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관련으로도 어느 순간 수주 물량이 확 올라오는 거 기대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중국 경기 부진의 카지노주 신저가에 눈물을 흘리고 있다라고 하는데, 중국 3월 달부터 부양책 시작될 예정이고, 지금 중국 증시 같은 경우에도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 이 공매도 관련해서 좀 시끄러운 게 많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지금 좀 막으려는 중국 정부의 움직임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부동산 올리려고 하고 증시 부양하려고 하고 자연스럽게 소비력 늘어나는 모습 기대할 수 있겠죠. 우리나라도 딱 그렇게 두 개 올라가니까 소비력이 말도 안 되게 올라갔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 효과에 맞춰서 카지노가 살아날 수 있으니까 잘하면 신저가? 여기가 어떻게 보면 바닥일 수도 있겠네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건 일정이랑 맞춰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지금 K-팝 정점 찍었나? 앨범 판매 최대 60% 급감이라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는데, 이 뭐 불황 때문이라고 하는데 앨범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셔야 되는 게 뭐냐면 중국 쪽에서요, 이 공동구매를 엄청나게 한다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중국 힘들잖아요. 그래서 중국 쪽에서 매출이 엄청나게 줄어들게 되었대요. 그래서 JYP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이 조정을 받게 된 이유가 이 중국의 앨범 판매가 많이 감소하고 그 이외 지역에서도 이제 불황 때문에 영향이 없잖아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부분이 좀 보여지게 되었었다라고 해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결국 금리가 정답입니다. 중국 부양책과 함께 금리가 괜찮아지는 모습이 올해 보여지고 내년 또 보여지게 된다면 지금이 이게 저점이고 반등할 가능성, 향후 시간이 흘러가면 갈수록 보여지게 될 가능성 높을 것이다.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어느 정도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섹터가 있는 반면에 이제 정말 휘청휘청할 수 있는 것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게 뭐냐? 태양광 풍력. 트럼프가 만약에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 두 가지 섹터는 참 많이 힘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향후 4년이든 8년이든 여러분들 좀 이제 멀찍이 떨어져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트럼프 당선될 것이다라는 기대감 때문에 석유업체들이 셰일업체 엄청나게 막 수십 조씩 써갖고 인수했잖아요. 그 반대에 있는 이 신재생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고 들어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까딱 잘못하면 정말 큰 타격을 받을 수 있으니까 많이 조심하셔라 말씀드리며, 자, 현재 반도체 이쪽이랑 그리고 조선 그리고 중국 쪽의 반등 이 관련된 테마를 한번 보셔라 말씀드리며 시장 정리 한번 싹 해봤고요. 자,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자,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우리 텔레그램 공부방에서 이런 식으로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공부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영상 소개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고 입장을 하셔서 어떤 내용이 증권사에서 나오고 있고 제가 어떤 종목을 공부하고 있는지 같이 한번 공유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개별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그렇게 강조드리고 강조드렸던 21선 돌파하면 무엇이다? 볼린저 하단 찍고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상단 부근까지 노려볼 수 있다. 그 시작점이 현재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선 어떤 걸 보는 게 좋은지, 현재 위치의 핵심이 뭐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이 두산 에너빌리티 하면은 원전이죠. 자, 그랬을 때 원자력 어떠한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지 살펴보면 좋은데, 그동안 리백, 리백 하면서 이제 여기에만 좀 집중하고 원전을 추가하는 거에 대해서는 되게 안 좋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하지만 결국 경제가 핵심이죠. 당장 내가 먹고 살기가 힘들다라는데 환경이 더 중요하니까 네가 먹고 사는 거 힘들더라도 좀 참아라 하면은 누가 이해를 해주겠냐 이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 원전 확대 관련된 진영에 이제 굉장히 좀 입김이 센 국가들이 본격적으로 참여해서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 연합에 요즘에 이제 떠오르는 것들이 어디다? 영국, 프랑스, 사우디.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어떠한 소식이 들려오고 있냐면요. 지금 미국도 대선 준비가 한참이잖아요. 트럼프가 떠오르고 있는데, 자, 트럼프 기존의 친환경에서 조금 벗어나서 석유, 가스는 물론이고 원전 띄우자. 그러면 바이든 정부에서의 원전도 그렇고 트럼프 정부의 원전도 그렇고 다 맞물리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거는 정책적으로 연결 혹은 훨씬 더 크게 터지는 모습이 보여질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원전 쪽으로 더 집중도가 올라갈 가능성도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요. 친환경 관련되어 있는 섹터가 죽으려고 합니다. 대표적인 예시로 풍력, 태양광. 바이든이 만약에 떨어지면 우리 죽는다라는 게 대부분의 공통적인 의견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투자가 줄어들면 어디로 가겠습니까? 단순하죠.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원전이 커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당연히 수소 역시 함께 갈 것이기 때문에 야, 이거 수소도 두산 잘하는데. 물론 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핵심 사업을 보면요, 해상풍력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좀 타격을 받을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기억을 해야 되는 건 뭐다? 전체적인 매출의 비중으로 놓고 봤을 때 해상풍력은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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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중이 낮습니다. 없어도 돼요. 원전 쪽에서 매출 늘어나는 거랑 이 해상풍력이랑 여기 매출 줄어든 거랑 비교하잖아요. 그러면 말도 안 될 정도로 원전의 상승률이 훨씬 높아요. 그리고 트럼프는 가스 쪽으로도 지원을 한다라고 했잖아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어떻습니까? 가스터빈 3호 수주 받았는데 그거 하나에 2,800억이죠. 한국 말고 해외 쪽에서도 주문이 들어올 수가 있는 거예요. 전 세계 단 5개의 국가만이 이 상용화를 완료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경쟁이 엄청나게 치열하지도 않을 거예요. 진짜로 돈 버는 시간이 오는 거죠. 하지만 바이든이 되면 조금 주춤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도 원전은 좋고 이에 대한 기대감이란 녀석이 시장에서 올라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알잖아요. 주식은 결국 선반영이라는 걸 우선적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에 대한 기준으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가 있는지 요걸 생각을 하면요. 그냥 우라늄 가격 보시는 걸 첫 번째로 보시고요. 트럼프 미국 내에 현재 지지율이 어떻게 되는지 요거 두 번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들로 인해서 가격이 계속해서 출렁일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수급을 보면 나타난 내용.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외국인 수급이 1순위다 설명드렸죠.
저번 주 금요일에도 결국엔 야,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도 여기서 빨간불 계속 나오면 홀딩해도 된다는 근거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기관이 추가적으로 더해주면 이때 상승 조금 더 나올 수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딱 두 개 나오니까 오늘 좀 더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 수급은 보시면 되겠고, 지금 이 121선 여기서 또 한번 눌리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자, 일단은 아직 탄력이 끝나지 않았거든요. 만약에 오늘 여기를 못 돌파한다라고 하더라도 내일이나 모레쯤 돌파해서 볼린저 상단에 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럼 핵심 저항을 돌파했기 때문에 여기를 시작으로 한 이만큼 121선부터 481선까지가 열릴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 저항을 돌파해서 여기까지 간다면 여기를 돌파했을 때는 어떻게 된다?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는 게 2만원 위인데 그 아래까지만 노려보면 되는데, 요거는 좀 아직 멀리 남아있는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그때 가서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하고, 일단 이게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만 생각을 하되 현재 위치에서 이 정도의 구간을 단기적으로 기대를 해보시는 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쭉 한번 봤는데 이거 총정리 한번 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자면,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 자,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 원전 뭐다? 최대 수혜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 원전 아니더라도 수소나 가스 역시도 이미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든가 기대가 되는 상황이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두 가지 포인트 꼭 보시고요. 수급적으로 봤을 때는 외국인 1순위, 이거 앞으로도 기억을 해두시고, 세 번째 지지라인 같은 경우에는요, 21선 위가 베스트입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121선 돌파해서 이 볼린저 상단까지 가게 된다면 481선까지 시간이야 조금 더 걸릴 수 있겠지만 노려보자. 그리고 여기를 돌파하면 2만원 아래. 자, 이렇게 해서 정리를 끝마쳐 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모두 이번 주 한 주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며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